과학자, 발명가, 외교관, 정치인, 언론인, 작가, 만약 이 모든 걸 다 해낸 사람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다방면으로 활약하며 미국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 인물은 자수성가의 아이콘이자 아메리칸 드림의 상징적인 인물이기도 하죠. 마찬가지로 문명 세븐에서 등장하는 미국, 그리고 지도자 벤저민 프랭클린은 대통령이 된 적이 없음에도 그에 버금가는 예우를 받으며 어떻게 미국을 대표하는 인물이 되었는지, 또 백 달러짜리의 인물이 되었는지 그 실제 역사의 흔적들을 찾아 함께 떠나봅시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건국의 아버지로서 당연히 미국 건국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미국의 독립전쟁 또는 미국 독립혁명은 천칠백칠십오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까지 팔 년간 벌어진 대영제국과 열세 개 식민지 사이의 전쟁인데요. 미국이 독립하기 전 북아메리카 동부 해안에는 영국이 세운 열세 개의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버지니아, 매사추세츠, 뉴햄프셔, 메릴랜드, 코네티컷, 로드아일랜드, 델라웨어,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뉴욕, 뉴저지, 펜실베니아, 조지아였는데 각각의 독립적인 정부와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지역별 문화적인 차이도 보였습니다. 이 열세 개의 식민지는 크게 뉴잉글랜드, 중부 식민지, 남부 식민지 이 세 개로 나뉘었는데 각각의 지역마다 크고 작은 차이점들이 존재하기도 했죠. 이 열세 개의 식민지가 훗날 미국으로 독립한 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흐른 뒤였는데요. 그럼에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열세 개 식민지와 영국은 초기에는 우호적인 협력관계였습니다. 영국은 열세 개의 식민지를 직접 통치하기보다는 경제적인 이익을 얻는 데 집중했고, 영국은 유럽 내 전쟁으로 인해 식민지에 대한 간섭도 적었습니다. 이로 인해 식민지들은 비교적 자유롭게 정치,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고 자치정부를 발전시킬 수도 있었죠. 허나 이러한 평화는 점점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영국과 프랑스는 북미 식민지 지배권을 두고 프랑스 인디언 전쟁을 벌였습니다. 결국 승리는 영국에게 돌아가긴 했지만 어마어마한 전쟁 비용으로 인해 상처뿐인 승리로만 남겨지게 되었죠. 그리하여 영국은 바닥난 국고를 보충하기 위해 식민지에 세금을 부과하려고 시도했습니다. 허나 이전까지 영국이 식민지에 특별한 세금을 부과한 적이 없어 식민지인들의 거센 반발이 시작되었죠. 영국은 식민지들이 자유롭게 무역하도록 두기보다는 철저히 영국 중심의 경제체제로 통제하려 하였습니다. 때는 천칠백칠십삼 년 이른바 보스턴 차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영국의 차법에 반발한 매사추세츠 주민들이 영국 배에 실린 차를 바다에 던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에 분노한 영국은 강제법을 발효하여 보스턴 항구를 봉쇄하고 매사추세츠 차치를 제한하게 됩니다.
이에 식민지들의 반발이 심화되고 독립의식이 강화되어 자치권 요구에서 점차 혁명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죠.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런 갈등 속에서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갔는데요. 갈등이 시작되던 시기 천칠백오십칠 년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대표로서 영국과의 평화로운 공존을 위하여 영국과 협상을 진행했었습니다. 허나 천칠백육십오 년부터 영국 정부가 점차 더욱 강한 세금과 규제를 시행함으로써 식민지들의 독립을 적극 지지하게 되었죠. 이윽고 독립전쟁이 발발하여 더 이상 협상이 불가능하고 판단한 벤저민 프랭클린은 열세 개 식민지와 함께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발표합니다. 독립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식민지들에게 강력한 동맹국이 필요했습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프랑스로 건너가 군사적인 지원을 요청했고 이를 성사시키면서 미국 독립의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프랑스가 미국을 독립국으로 인정함으로써 스페인, 네덜란드까지 지원하게 되어 결국 전쟁에서 불리해진 영국은 천칠백팔십일 년 요크타운 전투에서 항복하게 됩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대표로 영국과 협상하여 마침내 천칠백팔십삼 년 파리 조약을 체결하여 미국의 독립을 공식 인정받아 그렇게 우리가 알게 되는 미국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렇듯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독립의 기초를 닦은 인물로서 그의 삶도 파란만장했는데요. 그는 천칠백육 년 매사추세츠 보스턴의 가난한 집안 속 십칠 남매 중 열다섯 번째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안 형편으로 열 살 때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형의 인쇄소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평상시 책을 좋아하던 터라 신문과 출판 기술을 배우며 독학으로 철학, 수학, 과학, 문학을 공부하며 학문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이후 벤저민 프랭클린은 천칠백이십삼 년 십칠 세의 나이로 필라델피아로 넘어가 인쇄업자로서 성공하고 펜실베니아 가제트 신문을 인수하여 가장 영향력 있는 매체로서도 성공시키게 됩니다. 출판업과 사업이 모두 성공하여 사회적인 영향력을 키운 벤자민 프랭클린. 그는 곧이어 정치활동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의 삶만 보더라도 엄청난 인물인데 사업, 정치뿐만 아니라 과학 연구와 여러 발명과 연구를 하기도 했죠. 현대 안경 기술의 기초가 된 이중초점 안경, 난방 효율성을 높이는 벽난로인 프랭클린 스토브, 천칠백오십이 년에는 연을 이용한 번개 실험을 통해 번개가 전기현상임을 증명하고 피뢰침을 발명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벤저민 프랭클린은 단순한 정치인 혹은 단순한 사업가, 발명가 등으로 정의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문명 세븐에서 벤저민 프랭클린은 외교와 과학의 큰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정부 유형이 같은 지도자와 우호적인 관계가 되고 타고난 호기심과 부지런함을 고증하여 과학 성장에 보너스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문명 세븐에서 벤저민 프랭클린을 선택하여 외교와 과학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을 실현해 보십시오. 문명은 여러분들의 손에서 탄생합니다.